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존버맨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드릴 종목은 바로 조선의 스페이스X를 자칭하는 종목입니다. 어, 아, 우선 이 제가 찍는 모든 영상이 주식 종목을 추천하는 영상은 아니고요. 그냥 제가 봤을 때 어, 이 기업 좀 신기하다, 분석해볼 만하다 이런 기업을 뽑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주고 있으니까 절대로 종목 추천이라고는 생각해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바로 그 요즘 어마어마한 그 테슬라가 엄청나게 높은데 그것보다 더 기대가 더 많이 되는데 어, 상장은 안 돼 있어서 살 수는 없고 그런 스페이스X를 본딴 한국의 기업은 바로 네, 바로 에코마케팅이라는 회사입니다. 자, 일단 예, 여러분 실망하지 말고 한번 들어보세요. 자, 에코마케팅이라는 회사는 우선 마케팅 회사예요. 마케팅 회사. 이름이 근데 굉장히 좀 뭐랄까 촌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작전주 느낌도 조금 나고 약간 에코마케팅? 그 뭐야, 왜 무슨 에코자가 들어가면, 아, 전 뭔가 에코자가 들어가면 약간 장난치는 주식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에코마케팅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 일단 보시면은 자, 코스닥에 상장돼 있고 시가총액이 거의 구천억 원 가까이 됩니다. 근데 이게 한때 제가 알기로는 일조까지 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상장 주식수가 이 정도인데 이게 아마 오십 퍼센트 지분이 대주주 지분, 지분일 거예요. 반 정도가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한도도 굉장히 적죠. 육 퍼센트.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시중에 유통 물량 자체가 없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많이 소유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런 건 안 보셔도 되고, 그리고 음, 피이알 십사 년 동안 지금처럼 똑같이 벌면은 예, 이 현 주가와 같아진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마케팅 회사고 마케팅 회사 특성상 유형 자산이 별로 없어요. 뭐 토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주로 사람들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회사이기 때문에 피비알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피비알이 낮을 수가 없어요. 이 회사 특성상. 그래도 동일 업종, 동일한 마케팅 업종 피이알이 십팔 배로 나와 있, 열여덟 배로 나와 있는데 지금 에코마케팅 피이알이 십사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저평가돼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네, 최근 실적을 한번 보시면은 어, 제가 알기로는 이 회사가 역성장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계속 성장했고 매출액도 꾸준히 늘었고요. 영업이익도 계속 늘었고 당기순이익도 계속 늘었어요.
유보율도 이 현금 쌓여있는 거 엄청 많고, 그리고 뭐 요 분기로만 봐도 계속 성장하는 회사입니다. 십이 분기, 십이 분기 보면은, 아, 십이월, 십이월 보면은 거의 두 배 성장했죠. 이렇게 꾸준하게 성장해 있는, 하고 있는 회사인데, 예, 그리고 배당도 줍니다. 배당 성향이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통 뭐 마케팅 회사들 배당 많이 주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마케팅 회사를 별로 이 회사 말고는 잘 몰라가지고. 그리고 또 에코마케팅이 특이한 게, 아, 그건 뒤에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에코마케팅은 앞에서 설명드렸어야 되는데, 타겟 마케팅을 하는 회사예요. 이게 어떤 마케팅이냐면 기존의 티비 광고가 아니라 그 핸드폰, 제가 나중에 이, 이거 쓰는 거 지금 마우스로 하고 있는데 제 펜을 살 겁니다. 너무 쓰기 어려워서 일단 말로 할게요. 타겟 마케팅을 하는 회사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페이스북을 보거나 아니면은 뭐 인터넷 서핑을 할 때 나와 연관되어 있는 여러 가지 광고가 뜨는 경우가 있죠. 그런 거를 주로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일반 티비 광고랑은 약간 달라요. 그리고 요즘 티비 광고 시장은 점점 줄고 있는데 이제 핸드폰 모바일 광고 시장은 점점 커지고 있죠. 그래서 그 시대에 맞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배당도 엄청 잘해줘요. 십일월 달에 주당 이백구십 원 현금, 현금 배-, 현금 배당 해줬고, 그 전에 팔월 달에 무상증자를 했어요. 무상증자를 했는데도 주당 이만큼 준 거면 꽤 많이 준 거죠. 그리고 그 전에는 주당 오백이십 원 현금 배당해줬고, 그, 다, 그 전에는 주당 이백 원. 자, 여기서 보시면은 배당을 분기 배당을 줘요. 삼월, 칠월, 십일월 분기 배당을 주죠. 삼성전자도 분기 배당을 주고, 우리나라에 분기 배당을 주는 회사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이 회사는 특이하게 분기 배당을 줍니다. 일단 분기 배당을 준다는 거는 첫 번째로 돈을 계속 벌어들일 자신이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분기 배당을 해주는 거겠죠. 그리고 주주들을 어느 정도 생각한다. 주주들에게는 분기 배당이 아무래도 좋죠. 돈이 분기별로 들어와야 재투자도 가능하고. 저는 이 분기 배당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연말에 배당이 한 번 들어오면은 어, 똑같은 돈을 준다고 해도 오백 원을 네 번에 나눠서 주는 거, 주는 게 훨씬 좋아요. 이백, 이천 원을 한 번에 주는 것보다. 왜 그러냐면 어, 주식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커요. 그래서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을 때 주가가 많이 낮을 때도 있고 높을 때도 있는데, 이게 연말에 이천 원을, 이천 원을 주게 되면 사람이 돈을 갖고 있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주식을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계속 사고 싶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계속 사게 되고, 뭐 아마 배당 받으면 한 삼월 달, 아, 사, 사월에 주니까 한 두 달 안에 다 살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분기 배당을 주게 되면 아무래도 시장이 이렇게 변동이 있을 때 조금 더 낮은 점에 살 수 있도록 좀 더 도와주겠죠.
자, 그리고 보시면 주가도 상장 이후로 계속 올랐어요. 왜 그러냐면 실적이, 실적이 역성장한 적이 없는데 떨어질 수가 없죠. 그래서 실적도 계속 좋아지니까 이렇게 주가도 계속 오른 거로 보입니다. 자, 제가 왜 스페이스X랑 스페이스X로 어그로를 끌었냐, 그걸 보면은 이 마케팅 기업을 성공 궤도에 올려놓기 위해 모든 걸 책임진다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스페이스X가 그렇죠. 이 로켓을 만들어서 이 위성을 쏘는 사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로, 로켓을 개발 중인데 지금 에코마케팅이 이 로켓을 만들어주겠다 이거예요. 이제 작은 회사인데 아이템이 정말 좋아요. 근데 그 회사가 우리 회사가 정말 좋은데 알릴 방법이 없으면 에코마케팅한테 도움을 요청해서 뭐 마케팅, 뭐 제품, 뭐 유통, 유통구조, 뭐 투자 이런 걸 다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스톱 서비스를 해주겠다는 거죠. 기존의 광고랑은 많이 달라요. 기존의 광고는 돈을 받고 그냥 그거에 맞는 기업 이미지를 살리는 광고를 해주는 건데, 에코마케팅은 아예 그 기업의 매출을 늘려주는 광고를 하고, 그리고 그 매출을 많이 늘린 만큼 회사가 돈을 가져가요. 그래서 아무래도 더 광고에 있어서 더 적극적일 수밖에 없고, 조금 기존의 광고보다는 좀 더 신사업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이 설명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좀 복잡하니까 어, 아마 주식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좀 이해하기 어려우실 거고, 그냥 음, 그 기업의 매출액이 늘어남에 따라 일정 부분 돈을 얘네들이 벌어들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스페이스X에 비유하기도 하고, 다르게 비유할 때는 기업의 병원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왜냐면 어, 문제 있는 기업에 얘네들이 들어가서 그 기업의 체질을 개선시켜주고 그 기업이 앞으로 더 나갈 수 있게 도와주니까 그 기업의 병원 역할을 한다고도 얘기를 합니다. 보시면은 자회사가 있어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볼 땐 데일리 앤코 이 크로스 해커스 그룹은 어, 데이터를 만지는 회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코마케팅이 마케팅을 함에 있어서 데이터들이 필요하니까 그 데이터를 만져 이제 만지면서 연구를 하는 회사고, 그리고 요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차이나, 이제 해외에 진출하기 위해 도와주는 그런 마케팅 부서인 것 같고, 그리고 데일리 앤코가 연구실이에요. 이게 대표적인 제품이 몇 개가 있는데, 데일리 앤코가 여기서 먼저 제품, 자기네들이 스스로 제품을 만들어보고 그 제품을 팔아보고, 그래서 이제 다른 회사에게 문의를 받았을 때 그 기업을 어떻게 하면 더 잘 팔 수 있을지 일단 선행 연구를 해보는 곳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이 글루가는 얼마 전에 얘네가 투자를 한 회사인데 대, 많이 지분 가치가 높게 평가됐죠. 성공적, 성공작이에요. 제가 볼 때 요게 성공작이고, 예, 여기 성공작이라서 앞으로 이제 다른 성공작을 이제 찾아서 투자를 해야겠죠. 이게 아마 이십 퍼센트 정도 제가 지분을 인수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어, 일정 부분 매각을 해서 몇 프로, 십육 퍼센트였나 십오 퍼센트였나 아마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보시면 아까 여기 나와 있던 데일리 앤코에 데일리 앤코들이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데일리 앤코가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뭐 클럭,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몽제, 유리카 뭐 여러 가지 회사가 있는데 제가 아는 회사는 요 세 개예요. 이 세 개가 잘 됐다고 알고 있고 나머지도 잘 됐다고 알고 있는데 저는 잘 몰라요. 자, 보시면 클럭, 몽제, 유리카. 이 클럭 제품이 저는 처음에 에코마케팅이 클럭 제품을 만들어서 팔았을 때 근본 없는 회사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이런 제품은 이미 있어요. 이런 제품은 한국에 이미 있는 제품인, 오래전부터 있던 제품이에요. 여러분들 정형외과 가면은 그 전기 마사지기 해주는 그 제품이 바로 이거거든요. 그걸 소형화한 제품인데 이런 제품은 기존의 시장에도 있었어요. 근데 얘네들이 클럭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마케팅을 하면서 조금 더 감성적인 측면을 건들더니 이게 굉장히 매출이 많이 올라가고 성공을 하더라고요. 그거 보고 아, 이 회사는 생수를 팔아도 잘 팔 수 있는 회사구나. 그냥 어, 경쟁력이 없는 상품을 가지고 있어도 마케팅으로 잘 팔 수 있는 회사구나, 이걸 생각했어요. 그리고 뭐 요거는랑 요거는 저도 안 써봐 잘 모르겠는데 이것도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오호라입니다. 오호라인데 오호라, 글루가 오호라라고 하면 이제 다들 이제 매니큐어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에코마케팅이 이게 제, 처분을 잭팟을 했어요. 이백억에 사서 이천억 원의 투자 수익을 거두게 됐습니다. 일부를 팔았는데 아직도 마-, 많이 가지고 있죠. 근데 제 생각에 이걸 판, 일부를 판 이유가 이 회사가 상장 작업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상장 작업을 하려면 시중에 유통되는 주식들이 있어야 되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이제 요 일부 지분을 좀 팔아준 것 같아요. 그리고 에코마케팅이 이제 오호라의 해외 진출을 돕고 있어서 이미 국내에서 매출이 많이 올랐고 해외 진출까지 지금 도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호라가 에코마케팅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지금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한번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어, 일 년 만에 거의 열 배 수익을 얻게 됐습니다. 그 다음은 안다르예요. 지금 글루가는 성공을 시켰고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게 안다르입니다. 안다르는 예전에 문제가 많았던 회사죠. 뭐 성추행 사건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던 회사인데 지금 이 안다르랑 협업을 하면서 체질 개선을 하고 있어요. 새 먹거리로 안다르를 낙점했습니다. 근데 안다르는 글루가랑은 약간 다른 게 글루가는 엄청 작았던 회사고 안다르는 지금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는 회사예요. 그리고 사이즈가 있는 회사라서 아마 글루가랑은 약간 다른 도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코마케팅 주식이랑 예, 맞교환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구주를 매각한 상대방 공개됐지 않다고 되어 있는데 대표들끼리 제가 볼 때 교환을 한 것 같아요.
어, 네, 그리고 여기서 특이한 게 제가 예, 이건 뒤에서 나중에 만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또 다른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분이 김철웅 대표님이에요. 이 에코마케팅을 투자하는데 이 대표님을 믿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썰은 제가 뒤쪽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미펫입니다. 미펫은 에코마케팅이랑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안다르 다음 타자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굉장히 작은 회사고 매출도 안 나오고 있는데 이제 서서히 매출이 올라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마 아직은 에코마케팅에서 본격적으로 마케팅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죠. 여기 보시면은 리뷰도 그렇게 막 많은 편 아니죠. 근데 이게 제가 볼 때 한 세 달 전인가 해도 리뷰가 더 적었어요. 근데 지금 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에코마케팅도 위험이 있어요. 애플이 이번에 앱 추적 금지 기능 발표하고 이제 페북이 맞춤 광고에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얘기하죠. 애플이 어, 이런 페이스북 같은 어플을 깔 때 개인정보 동의를 받는다고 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동의를 하지 않게 되면 그 소비자의 취향 정보를 이런 마케팅 회사들이 얻을 수 없어요. 그래서 마케팅 회사들이 업무를 하는데 지장이 있을 겁니다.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에코마케팅은 이미 소비자에 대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그건 뭐다? 이제 이런 정보를 얻을 수가 없게 되면 에코마케팅 같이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더 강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등은 아유, 이거 잘 안 써지네요. 일 등은 유지가 되고 이 등, 삼 등이 하락하는 그런 시장이 될 가능성이 큰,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근데 아마 이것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봐야 알게 될 거니까. 그리고 만약 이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런 개인들의 취향이 다 돈이 되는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애플이 아마 이런 개인의 취향에 대한 정보를 자기네들이 가지고, 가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에코마케팅은 애플에서 그런 걸 요청해서 받아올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볼 때 이런 이슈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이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표 인센티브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건데, 제가 위에 아까 설명드리면서 이것저것 많이 건너뛰었죠. 대표에 대해서 설명을 뭐 요 뒤에서 할게 뒤에서 할게 했는데 영상이 길어져서 이 부분부터는 제가 다음 영상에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존버가 탑이다. 존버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